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시청자 형님 누님들, 근본 오뎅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시간을 가져볼 것이냐. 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도대체 이 금고, 이 금고는 도대체 무엇일까? 이 금고를 최대 레벨로 진화시키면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날까? 그것이 너무 궁금했기 때문에 오늘 한번 여러분의 궁금증과 또 저의 궁금증을 또 해소해보기 위해 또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 은금고, 원래는 그냥 기본으로 주는 금고의 이름은 낡은 무쇠 금고죠. 제가 한번 이 금고를 최대 레벨까지 한번 확장해보면 어떤 일이 일어난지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금고를 한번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지. 자, 잠시만요. 금고 확장 몇 회까지 있어? 자, 이십사 회까지 있네요. 대놓고 여기 천장을 딱 명시를 해놨는데, 그럼 지금부터 금고를 계속 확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점점, 점점 비싸지는데요? 자, 이번에는 세련, <laughs> 자, 세련된 은 금고로 바뀌었습니다. 어, 그래도 좀 그럴싸하네요. 자, 그럼 다음 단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늘려도, 어, 이번에는 이만 오천육백 테라 되고 있고, 자, 계속해서 추가 확장해보겠습니다. 네, 점점 비싸지고 있어요. 자, 황금 금고가 됐습니다. <laughs> 자, 자, 어, 근데 꽤 뭔가 뿌디뿌디한데요? 자, 계속해서 진행해보겠습니다. 아, 두 번마다 한 번씩 외형이 바뀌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오만 테라. 자, 이번엔 빛나는 황금 금고가 됐습니다. 자, 색칠놀이죠. 자, 점점 이뻐지고 있긴 한데, 어, 가격이 좀 사악합니다. 자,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는 자, 화려한 <laughs> 황금 금고. 확실히 좀, 좀 간지가, 네, 나기는 합니다, 형님들. 네. 근데 돈이 좀, 네, 좀 돈, 돈지, 네, 돈, 돈지, 네, 돈지, 돈지리인 것 같아요. 네. 자, 자, 이렇게 순식간에 돈이 순삭이 됐는데, 자, 황금 금고 다음에는, 어? 자, 여러분, 견고한 금강석 금고입니다. 확실히 좀 세련되시긴 했네요, 많이. 두 번마다 한 번씩 외형이 바뀌는 것 같아요. 자, 화려한 금강석 금고가 됐습니다. 아직 금빛이 됐는데, 어? 자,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네. 네, 캐릭터 금고 이 정도로 필요 없어요. 네, 이젠 가격이 팔천 원으로 올랐습니다. 어? 자, 자, 테라나이트 금고가 됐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테라나이트 금고가 됐어요. 어, 근데 과연 이 다음 단계가 있을지. 간지는 좀 나긴 하는데, 여러분. 네, 좀 역시 돈줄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절대 따라, 따라하지 마시고요. 자, 형님들, 지금 단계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계 정도 남았는데, 자, 일단은 계속 세라를 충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가볼게요, 형님들. 자, 팔천 원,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자, 만약에 외형이 바뀌는 게 없으면 대참사입니다, 여러분. 자, 화려한 테라나이트 금고. 자, 무슨 빛깔이 영롱한데, 자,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보다 더 상위 단계가 있는 것 같아요. 금고가 무슨 뭐 강화를 해놓은 듯한 반짝이는 이미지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마그토늄, 마그토늄 금고가 됐어요. <laughs> 이거는 좀 살면서 좀 처음 보는 외형이거든요. 지금 캐릭터 금고 확장이 네, 퀘스트가 한 번만 남았기 때문에, 자, 이게 퀘스트 상으로는 이게 최종이라 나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 일단, 일단 마그토늄 금고라고 돼 있고요. 자, 여러분, 정확히 백이십오 칸, 백이십오 칸까지 확장하면은 더 이상 확장하라는 문구가 전혀 없고요. 만약에 저처럼 바뀐 외형을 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마지막은 굳이 추가로 확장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좀 테라나이트 금고가 좀 더 예쁜 것 같은 네, 느낌이 들긴 하지만, 네, 아무튼 이것으로 여러분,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한번 해결해 드렸고요. 네, 다음에 또 호기심을 해결해 드릴 테니까 궁금한 것들이 있으시다면 네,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네, 제가 참고를 해서 영상을 빠릿빠릿하게 한번 찍어서 네, 여러분과 저희의 또 궁금증을 한번 네, 해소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근본 오뎅이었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형님 누님들 네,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